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 상영관은 좀 많이 찼네요. 네, 어, I AM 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쵸? 네! 음, 어쨌든 음, 저희 연습생 시절과 그리고 데뷔 준비 과정, 그리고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저희가 역사적으로 공연할 수 있었던 뭐 그런 모습들을 많이 담았어요. 그래서 팬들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소속 가수분들의 모습들이 많이 담겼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시간도 좀 늦었는데 영화 편안하게 즐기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어, I AM이라는 영화는 그 에스엠타운의 식구들이 지금의 모습이 되기까지 음, 지내왔던 모습들과 또 생각을 담은 그런 영화인데요. 좀 지루하지 않고 더 재미있게 보시면서 같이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H열에 A, B, C, D, D열. 음, 십삼 번. 네. 벌써 마지막 인사를 할 시간인데요. 아직도 노래
집에라도 부를게요. 네, 어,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 그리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해요. 조심히 가요. 네, 어, 그 오늘의 마지막 상영관이었는데요. <laughs> 음, 이렇게 무대 인사를 처음 해봤는데 하다 보니까 나중에 정말 좋은 영화로 이렇게 많이 인사를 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밖에 비 오는데요. 영화 재밌게 보시고 집에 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
제시카 예뻐요!